지연아, 이거 봤지? 너 또 벌금이야. 설거지 안 해놓고 갔어. 내가 지금 설거지 하는 거야. 알았지? 이거 오늘 들어오면 또 나한테 오만 원 줘야 돼, 현금. 이거 오만 원짜리 설거지야. 알바비 꼭 챙겨줘야 돼, 설거지 알바비. 응? 다, 지금 다 증거 영상 남기고 있는 거야, 이거. 어? 안 주면 큰일 난다, 너. 돈 떼어먹지 마라. 어? 너 진짜 이거다, 이거. 어? 안 주면. 알았어? 어? 아, 진짜 요새 설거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주부습진이 생기는 것 같아, 진짜로. 아, 진짜. 아, 이 여자가 요새는, 아니, 신혼초에는 결혼해서 뭐 진짜 이십오 년 전 얘기지만, 아, 그때는 밥도 잘해주고 살랑살랑 거리더니, 아, 어느 날부터 진짜 뭐 아예 밥은 그냥 그 밥하고 빨래하고 뭐 그 집안일 하는 거는 아예 그냥 거들떠도 안 보고, 아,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이거 결혼 안 했지, 나는. 이거 물러야 돼. 이거 파토야, 파토. 응? 아, 처갓집에다가 물러달라고 해도 처갓집에서도 그냥 알아서 쓰던가 버리라는데 이거 어떡하지? 어? 아, 처갓집도 그런 거 보면 진짜 어, 배째라네. 아, 먹튀야, 완전 먹튀. 이거 에이에스 해줘야 되는데. 응? 아, 요거 저기 로얄 밀크티 해먹는데, 어, 짜는 걸 자꾸 숟가락으로 짜니까 망, 망 위에 올려놓고 숟가락으로 짜니까 이, 저 뭐야, 이 망이 자꾸 찢어지려고 그러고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샀어요. 요거를. 요게 이제 티 우리고, 그러고 나서 저 뭐야, 이제 짜, 짜는 거예요. 남아있는 티, 티를, 그 찻잎을, 찻잎에 그 묻어있는 그게 워낙 그 이제 남아있는 그 엑기스가 좋은 거라고 꼭 짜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요거를 샀습니다. 티 이렇게 여기다가, 여기다가 넣고 얘를 이렇게 덮어서 쭉 누르면, 어, 이제 엑기스가 쭉 나오는 구조예요. 어? 아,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, 아, 나 진짜 상남자인데 요새는 상남자가 아니라 상머슴이 된 것 같아. 상머슴. 어? 아씨, 나이, 남자가 그러니까 나이 먹으면 자꾸 이렇게 여성 호르몬이 생겨서 자꾸 살림을 한다고 하는데 진짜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아씨, 응? 진짜 응, 하면서도 뭔가 좀 억울하고 그런데, 어? 뭔가 억울한데, 응? 지연아, 야, 인간적으로 그래도, 아, 밥은 좀 해줘라. 어? 밥도 너무 안 해주고, 아, 나 진짜 배고파. 어? 밥은 제대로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어? 밥도 제대로 안 해주고, 어? 뭐, 아니, 요새는 와이프가 하는 말이, 어, 자기도 같이 버니까, 어? 같이 살림해야 된다는데, 아직 나는, 아, 꼰대라, 꼰대고 꽉 막혀서 난 그거 노인정, 불인정. 아씨, 짜증나. 응?
아니, 서로 역할이 있다고 결혼하기 전에는 서로 역할이 있으니까 그 역할대로, 어? 살기로 해놓고, 아, 내가 돈 벌어오라고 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심심하다고 나가가지고 일하는 거지. 어? 내가 뭐 언제 돈 벌어오랬나? 어? 그래놓고 나서 같이 맞벌이 하니까 이제, 응, 살림도 같이 해야 된다는데, 아, 뭔가 이게 뭐 그 내다바이 당한 느낌? 어? 진짜로 사기당한 느낌이야 이거. 내가 씨, 같이 벌자고 한 적도 없고 돈을 안 벌어다 준 적도 없고 뭐 내가 백수 된 적도 한 번도 없는데 이게 맞는 건지 참, 어? 이거 이해가 안 돼 나는. 어? 용납이 안 된다고 내 스스로가. 어? 그러니까 이건 사기야. 왜 씨. 응? 내가 맞벌이 하자는 적도 없고, 어? 돈 벌어오라고 한 적도 없고, 그렇다고 생활비를 안 준 적도 없고, 그런데, 어? 지가 심심해서 나가놓고서, 어? 맞벌이 한다고, 씨. 어? 살림도 같이 하자는 거야. 이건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? 좀 이렇게? 어? 뭔가 이상한 것 같아. 어. 아, 그리고 나는 설거지할 때 고무장갑 끼면 설거지를 너무 답답해서 손이 감각이, 아, 그렇게 못해. 그래가지고 이게 맨손으로 하다 보니까, 아, 이게 주부습진 걸리는 것 같다니까 이게. 씨. 어? 야, 천지연, 너 이씨, 응? 어, 진짜. 우리 집사람 이름이 예뻐요. 천지연이에요, 천지연. 어? 어? 저 제주도에 있는 폭포 이름 천지연 폭포. 어? 천지연. 어? 근데 이름만 예뻐요. 얼굴은 <laughs> 어우, 나니까 살지. 진짜 어, 얼굴 보고 결혼한 거 아니고 진짜 착해서 결혼했는데, 야, 착하지도 않고 살림도 하기 싫어하고 완전히 사기당했어. 사기, 사기. 응? 아우. 자, 이렇게 해서 또 설거지를 끝마쳤습니다. 아유, 오만 원짜리 알바. 응? 오만 원. 이거 오만 원 안 주면 가만 안 둬. 응?